뭐 오늘 이적시장 한번 보고 여러분들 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아주 그냥 시즌카의 시세가 미쳤다.
어마무시해요.
미쳤다라고 볼 수 있는 게 아주 어제보다 더 올랐더라고요. 어제보다 오늘 더.
김종국인가?
<laughs> 유진이 어제보다 오늘 더 올랐어요.
네.
예. 진짜 시세가 지금 김종국 형님이야.
맞아요.
미치겠어. 오나나 19토치 금카 있다고요? 아, 이런 거 사면 안 되고요. 예.
토츠는 금과 이렇게 진짜 자주 나와.
정말로 진짜 거짓말 아니라 지금 내가 뭘 보고 놀랐냐면 노이어가 진짜 상당하더라고.
19챔.
야, 이건 못 구해. 이거
거래가 되긴 하는데,
이건 얼마까지 오르려고 진짜 우리를 이렇게 달달 볶는 거지?
와,
이게 왜 그러냐면 이게 가격이 여러분들 이거는 생성 제한이 아니라 공급 제한인데 가격은 생성 제한 가격이 됐어.
공급제한. 맞아. 와,
그래서 이거 상하한폭이 너무 좁다 보니까 많이 안 올라요. 그래서 더 안 나옵니다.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이게 오류 같거든요, 느낌에.
옛날에 재료였는데
이게 느낌이 지금 오류 같아. 공급 제한 가격은 이게 아니야.
폭이 엄청 좁게 놨어. 이것도 되게 넓어.
이거는 넓단 말이야. 이것도 똑같이 공급 제한인데. <clears throat>
근데 왜 이렇게 했는지는 진짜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거는 아마 제 생각에는 다시 패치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지금 노이어 자체가 팀 컬러 때문에 비싸진 것도 있는데 이게 더 비싸지려고 하는데 이게 가격이 안 오르는 상황인 것 같아요.
그치.
예, 아마 패치하지 않을까 싶어요. 이건. 공급 제한 원래 저랬을 건데요. 아닙니다.
아니, 이것도 공급제한이잖아.
이것도 공급 제한입니다. 똑같이 공급 제한이에요.
야, 둘 중 하나 잘못된 거야, 지금.
아니야. 그러니까 지금 20챔스가 잘못된 건 확실해. 왜냐면 19챔.
19챔이야. 아, 19챔, 19챔.
19챔이 확실히 잘못된 거고 데로시 같은 경우가 딱 이 가격이거든.
아, 그치.
제한, 생성 제한이라고 써있는 게. 그래서 무튼간에 저거 저기 영상 좀 여기 방송 보시면 좀 패치 좀 빨리 해주세요. 저거 좀 잘못된 것 같으니까.
사장님 때문에 그러면 모든 게 다 그렇게 해야지.
그리고 밀러도 진짜 많이 비싸졌더라.
와.
와,
와, 미쳤다. 와.
이것도 진짜 많이 비싸졌어요. 상당히 비싸면 상당히.
와, 씨.
야, 무슨 140억이 돼버려가지고 이 가격이 90억짜리가 그냥 40억이 올랐다.
와, 진짜 팀 컬러의 효과가 어마무시하네. 진짜.
진짜 팀 컬러 때문에 내가 이거 알았으면 진짜 밀러 한 100장 사놓는 건데.
아니야, 형. 애초에 옛날에 제비 샀으면 됐어.
에우제비요?
어.
아 맞아, 에우제비 30억 때 200장 샀습니다.
그거 넘사야.
에우제비. 이봐 그랬으면 지금 와 미치겠다.
<laughs> 와우. 아!
너 저번에 밀러가 월클 아니라 그랬잖아. 아니 월클이 아닌 게 아니라 정말 좋은 선수인데 예, 그때 후보가 아니지 않겠냐라고 얘기했었죠. 예.
근데 저거 후보가 안 되는데 욕만 개 먹었지.
진짜 후보가 안 되긴 했는데 아 참 정말 속상하네요. 예, 아니 뭐 얘기 안 할게요. 뭐 그건 사실 건너간 얘기니까.
공급 제한이요? 그러니까 그렇지.
카드팩에서 공급을 안 한다고. 더 이상. 예. 생성 제한은 더 이상 이제 그 선수가 이 피파에서 라이센스가 없다는 거고.
야, 갖고 있는 팩에서 안 뜨는 거야, 생제는.
잠깐만, 밀러랑 그 다음에 모드리치 어제 가격이랑 어떻게 되나? 어이구, 이것도 계속 올라가네.
오. 베일 얼마야?
이것도 그냥 어휴 씨. 근데 그분 어제 잘 파셨다. 43억에.
베일 얼마야?
100억 찍겠는데?
와. 와, 진짜 100억 찍겠다, 이거. 100억이네. 와.
아이따마 다스디스디스님
아이고, 우리 다스
어.
별풍선 100개 짱짱짜장짱.
형님 어서오세요. 100개 다스 다스 다스.
따스따스. 따스따스, 짱짱짱.
네, 우리 쭈에뇽 형님도 100개.
오.
아이따마 쭈엔용님 별풍선
쭈에뇽
주현형,
100개
쭈에뇽.
주현형,
짱짱짜장짱.
당당당당.
짱짱짱. 와.
19A도 그렇게 돼 있어?
레알이 좋과 미네 좋아. 둘 다 좋아요.
그러네. 얘네도 공급 제한인데 이게 그럼 뭐가 맞는 걸까? 그지?
응. 아니, 또띠도 공급 제한이야.
토티는 공급 제한인데 가격 폭이 넓고, 얘네도 공급 제한인데 가격 폭이 작고, 이건 통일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게 그거야. 말하는 게 뭐가 잘못되냐면 통일이 안 돼서 그래.
통일이 안 돼 있으니까 뭐 하나를 통일시켜야 되지 않을까.
그렇지. 통일이 돼야지, 통일이.
이것도 아마 똑같이 이게 폭이 작을 거야.
응.
참 웃기네. 이 시스템을 잘 모르겠어요.
라이센스 이슈랑 이거랑 상관이 없지.
그러니까 지금 또띠랑 저거랑 내 생각에는 저게 걸리면서 개인적으로 나브리 같은 경우 이제 풀리긴 했네. 아, 나브리 이제 거래된다. 이거 <laughs> 어떤 분이 저번에 얼마였더라? 82억인가 많이 사재기했다 그랬는데,
왜 샀지?
82억인가 사재기했다 그랬는데, 가격이 얼마 안 올랐네요. 네이마르도 이제 거래 다 되고, 이제 또 여러분들 20챔이 또 이제 사람들이 가격이 엄청 낮아진 걸 알고, 아, 이제는 또 사야겠다라고 하고 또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 자연적으로 어제까지만 해도 은카가 잘 팔렸는데 이젠 조금씩 귀속으로 쌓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예. 귄도안은 근데 아직이네요. 귄도안은 은카 거래 잘 되는데 얘도 이제 1카 가격이 비싸지면은 다시 또 귀속이 될 확률이 높겠죠.
맞아.
1카 가격이 저 정도까지는 사람들이 이제 은카 거래가 잘 되긴 하는데 저게 막 또 10억을 넘어가는 순간 그렇게 될 것으로 좀 보입니다.
맞아요.
샀다 팔았다가 이제 무한 반복이긴 한데 아무튼 진짜 팀 컬러가 대단하다
유동 친다.
라는 모습을 좀 보여줍니다.
팀 컬러 근데 잘 만든 것 같긴 해.
아 근데 진짜 재밌어. 아 근데 솔직히 나는 팀 컬러가 업데이트가 되기 전까지만 아 뭐 능력치 그냥 1씩밖에 더 안 올려줬네 했는데 이게 그 안에서 뭔가 막 찾아보고 디테일하게 들어가 보면은 되게 꿀팀들이 많더라고.
어. 그래서 욕 많이 먹었지 처음에는. 디테일. 그렇지. 아니야, 채팅 시스템 지금 다들 불편해하고 있어요.
예. 이 안에서 뭐 예를 들어서 정말 AC 밀란을 맞춰서 그 안에서 또 네덜란드만의 팀 컬러를 몇 개 받는다든가, 약간 이런 것들.
맞아.
혹은 저번 어제도 우리가 그 AC 밀란 맞추다가 브라질 이렇게 3할도 이제 나올 수 있고 뭐 이런 것처럼 특성 팀 컬러를 잘 살려준 것 같고, 나는 근데 여기서 이제 좀 제발 이런 것들 좀 주기적으로 업데이트했으면 좋겠어.
맞아. 다 할 수 있어. 방치하지 말고. 이번 최악의 패치는 채팅이야.
이번에 사람들이 제일 많이 얘기하는 게 요건데,
진짜 worst. 이거. 짜증나.
우리 클럽 분들하고도 이렇게 막 대화하고, 이렇게 막 얘기할 수 있는 시스템은 좋아. 좋은데, 또 은근히 이게 게임할 때 불편하게 느끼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아니 게임 끝나고 다시 또 리셋돼 있어.
게임 들어가면 여기 계속 나와 있고 방해가 되는 현상들이 좀 있어서 그거에 대한 불편함을 많이 좀 느끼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예. 개인적으로 이제 제가 방송하면서 여기서 일단 좋아진 건 하나 뭐냐면, 원래 이게 방송할 때 그거 알지? 걔 이상한 닉네임으로 친추 개우는 거.
아, 맞아 맞아.
막 그 진짜
그러니까 못 담는 말들을 이렇게 해서.
패드립 같은 것들도 막 여기서 친추 오고 하는데 그게 안 뜨는 거는 일단은 나는 좋은 것 같아.
그렇지 그렇지. 이제 안 뜨니까 방송에 통해서는.
근데 저는 방송에서 좋은 거고, 예.
그치.
여기에서는 여러분들이 쓰기에는 지금 굉장히 안 좋긴 하지.
야, 취지는 좋아. 취지는 좋은데 조금만 더 수정해 좀 좋을 것 같아요.
예, 안경제비 밥은 먹었냐? 요즘 안경제비 클럽에 관심이 없다. 우리 클럽 사실상 미션 클럽이야.
이거 어제예요.
어제요?
네. 그래서 나이트 시간 써 있잖아.
나 없더라도
아, 오늘 맞긴 하네.
잘하고 있어.
9시네.
형은 좀 바쁘네. 클럽원들이 가끔씩 소통을 하루라도 안 해주면은 많이 삐지고 그래요. 예, 예.
중요한 건 안 나가요.
니네들이 알아서 해야지. 내가 다 신경 쓰리?
킹쩌라고.
닉네임 대마초킨 뭐야?
아우 씨.
<laughs> 예. 아무튼간에 예. 뭐 잘해주고 있긴 한데 이 친구들이 예, 힘내요 뿌꾸요. 고마워.
저 마크 뭐야? 멋있다 형 거.
너 닉네임이 뭐니?
구독권 주게.
이러고 블랙 한다고.
<laughs> 어떤 마크 용신이?
저거 형 클럽 마크. 오, 멋있네.
뭐야? 몰라, 그냥 아무거나 랜덤으로 적은 건데.
아, 뿌꾸 랜덤으로 골랐대. 이쁜 거 많이 골라.
그냥 아무거나 막 시간 없어가지고 그때 찍은 건데.
근데 이쁘다.
아무튼 간에 여러분들 그런 상황이고, 지금 뭐 진짜 시즌 카드들이 이적시장에서 정말 너무 비싸진 거는 팩트입니다. 거기에 특히 진짜 우리가 많이 아는 첼시, 뭐 뮌헨, 레알 마드리드, 맨유, 뭐 네덜란드, 리버풀, 뭐 바르샤도 진짜 좋더만.
요동치고 있어요. 리버풀 난리났어. 난리났어.
바르샤도 진짜 좋아, 팀 자체가. 아무튼 간에 그런 상황이니까 다들 참고하시고 구매에 있어서 좀 잘 신용을 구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예.